말씀의 제목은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를 맺는 교회라고 하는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아, 이솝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 어느 넓은 초원에 들소 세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하나는 얼룩소, 또 하나는 검은소, 그리고 붉은 소 세 마리가 아주 사이좋게 절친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한가롭게 풀을 뜯으면서도 아주 사나운 짐승이 쳐들어오면은 세 소가 힘을 합하여 그들을 격퇴해서 누구도 근접하지 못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들소 무리였습니다. 그런데 사자 한 마리가 이 소들을 잡아먹고 싶은데 도저히 잡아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마리씩만 떼어 있으면은 충분히 잡아먹을 수가 있는데 항상 몰려다니니, 항상 함께하니 도저히 기회를 보지 엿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사자가 아, 꾀를 냅니다. 아, 서로 무리해서 갈라놓자. 뭐 하면 좋죠? 이간질 시키자. 이간질을 생각해내게 됩니다. 그리고는 어느 날 보니 이 얼룩소 한 마리가 두 마리 소와 조금 떨어져서 풀을 뜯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살짝 가서 은근한 목소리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야, 얼룩소야, 너희 세 마리 소 중에서 이 붉은 소가 가장 힘이 세다면서, 붉은 소가 그러는데 잡아먹히지 않는 것은 그 붉은 소 자신 때문이라고 뽐내면서 말하기를, 얼룩소하고 그리고 검은 소는 어, 그 붉은 소의 부하라고 하던데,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이야기를 들은 이 얼룩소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먹고 내가 붉은 소의 시다바리가, 이러면서 기분이 많이 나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살짝 가서 두 마리 검은 소와 붉은 소가 있는 곳에 가서 다시 이간질을 하게 되었습니다. 야, 저기에 있는 얼룩소가 그러는데 세 마리 소 중에서 얼룩소가 지가 대장이라고 하던데, 이러면서 그 얼룩소가 이 두 마리 소보다 훨씬 힘이 세기 때문에 자기 때문에 사나운 짐승이 쳐들어오지 못하고 보호받는다고 그러더라. 그게 사실이냐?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이 붉은 소와 검은 소가 그 이야기 들으니 또 기분이 나빴겠죠. 그 중에서 은근히 붉은 소가 자기가 힘이 세다고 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나타내진 않았었는데, 어, 이 얼룩소가 힘이 세다고? 그래, 우리 한번 어디 시합 한번 해보자. 얼룩소가 오자 어, 이렇게 시합해보자고 그렇게 시비를 걸게 되었습니다. 누가 더 힘이 센가 한번 시합해보자. 은근히 검은 소는 붉은 소 편을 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시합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뿔이 빠지도록 하루 종일 싸웠지만 결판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그날 이후로 이 세 명, 세 소가 틀어져서 각기 따로 따로 그렇게 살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생각해 볼 것도 없이 따로따로 있는 소에게 제일 먼저 얼룩소를 사자가 잡아먹고, 그 다음에는 검은 소를 잡아먹고, 마지막에는 붉은 소를 잡아먹게 되었다고 하는 이솝 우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거짓말로 이간질시켜 분열을 일으키는 것은 누가 하는 짓이에요? 사자와 같은 역할은 마귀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지금도 성경을 보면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식자를 찾아 다닌답니다. 다니다가 이간질시키는 거죠. 부정적인 사람, 비판적인 사람, 으뜸되기 좋아하는 교만한 사람, 잘난 체하는 사람, 자기가 제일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공동체에 이간질을 시켜서 분열하게 만들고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짓을 여전히 하고 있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유머집에 보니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날 지하철에서 두 젊은 청년이 다투기 시작하다가 주변에 있는 승객들과 상관없이 막 큰 소리로 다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그 싸움에 말려들기 싫어서 그냥 두는 거예요. 소리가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그러자 하는 수 없이 어르신 한 분이 일어나서 소리를 질러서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이놈들 왜 이렇게 시끄럽게 싸워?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면, 여기가 예배당인 줄 알아? 싸우려면 예배당 가서 싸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교회를 얼마나 하찮게 여기면 이런 농담이 오고 갈까요? 또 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한 목사님이 토요일 날 서재에 앉아서 열심히 설교 준비하는데 마침 이 유치원 다니는 딸이 친구들과 함께 이 교회에 놀러 왔다가 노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창밖에서 마당에서 열심히 잘 제잘제잘제잘 놀더니 어느 순간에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싸우는 소리가 점점 심해졌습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이 큰 소리로 서로 다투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듣다 못하 참다 못한 목사님이 창문을 열고 딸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왜 싸우느냐고, 싸우지 말라고, 사이좋게 지내라고. 그랬더니 딸이 하는 말이 걸작입니다. 아빠, 지금 우리 싸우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예배당 놀이하고 있다. 진짜 싸우는 게 아니고 우리 예배당 놀이하고 있다. 요즘 말로, 어린아이들 말로 이럴 때 뭘 하면 되죠? 헐, 그러잖아요. 헐. 예.
이렇게 교회를 다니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빗대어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며 교회를 비판하고 조롱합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 비친 교회는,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야. 교회 가면 행복해져. 교회 가면 즐거워. 이런 생각이 아니라 교회는 다투는 곳, 교회는 분열을 일으키는 곳, 교회는 원수 맺는 곳. 아마도 그 딸내미가 다니는 그 교회가 아마 다툼이 심했던 교회였겠지요. 그러니 예배당 놀이가 싸우는 놀이였지 않겠습니까? 물론 누군가가 지어낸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우리 교회를 한번 점검해보고 돌아볼 필요는 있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왜 이런 교회를 하찮게 여기고 사람들이 교회를 조롱하고 기독교를 가르쳐 개독교라고 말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가 원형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그 모습을 잃어버리고 복음이 변질되어 갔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교회가 무엇인가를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그 중에 원형교회인 사도행전 교회는 이런 면에서 모든 교회, 교회는 어떤 곳이며 왜 교회가 존재해야 하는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교회의 교과서와도 같은 것이 사도행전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교회를 배우고 있는데 사도행전 교회를 지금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뭘까요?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이에요. 인간을 구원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만드시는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사셨고 죽으셨다가 지난주에 우리가 부활절 지냈지 않습니까? 다시 살아나셨고 이 일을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분을 믿으면, 그분을 알고 믿으면 누구나 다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은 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신 큰 일은 뭐냐면 이 땅에서 교회를 세우시는 일을 하신 거예요. 이게 두 번째 큰 일이십니다. 여러분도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십육 장에 가서 주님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가셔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이렇게 물어보니 제자들이 말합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향해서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주님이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이때 대표로 베드로가 아주 위대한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백합니다. 이때 주님이 기뻐서 시몬의 이름을 베드로라고 이름을 바꿔주시면서 너의 그 신앙 고백 후에 교회를 세우겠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교회라고 하는 단어가 제일 먼저 나오는 구절이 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중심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된 사람들이 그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주님의 명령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모이는 모임, 이것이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하는 교회입니다. 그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신앙 행위를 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지난번에 사도행전의 네 번째 프레임을 우리가 배웠어요. 통용하고 나누는 교회라고 하는 네 번째 프레임을 배웠는데 그때 말씀을 드린 기억이 여러분 나시나 모르겠습니다. 신앙생활에는 두 개의 큰 기둥이 있다. 이거를 배웠어요. 큰 기둥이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믿음과 행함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인데, 하나의 기둥은 믿음으로 얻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사는 능력이에요. 이 하나의 기둥이에요. 또 하나의 기둥은 뭐냐면 교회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행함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고 행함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는 이런 역사를 우리가 함께 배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교회 생활의 행함을 통해서 복을 받고 상급받는 기둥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 가지고서는 가끔씩 가다 보면 개인적으로 믿음은 훌륭합니다. 그런데 교회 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건 반쪽짜리 신앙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교회 생활을 통해서 행함을 통해서 온전한 신앙과 온전한 믿음을 이룰 수 있다라고 특별히 야고보 선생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 생활, 교회 신앙의 핵심 요소가 되는 이 원형 교회를 회복하는데 중심이 되는 신앙이 뭐냐? 오늘 말씀의 제목인 거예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 한 몸, 한 지체가 되는 이 신앙생활이 중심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심이기 때문에 사단은 기를 쓰고 뭘 해요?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하도록, 같은 말하지 못하도록 한 몸 신앙을 훼손하고 한 신앙을 훼손하고 끊임없이 틈만 나면 시기 질투를 일으키게 되고 이간질하고 거짓말로 비판하게 만들고 교만을 부추기고 으뜸되게 좋아하는 마음을 주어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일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많은 한국교회, 많은 교회들이 지금 넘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교회 생활의 핵심 요소가 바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제가 늘 강조하는 교회의 건강한 교회의 열쇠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지 못한 교회의 특징은 뭐예요? 건강한 교회는 같은 말이 아니라 항상 자기 말만 주장하고 나만 제일이다, 내가 최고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해야 되고 내 생각대로 해야 되고 내 주장대로만 해야 되고 내 뜻이 아니면 절대로 안 되고 나만 으뜸이 돼야 되고, 이걸 자꾸만 자기 생각을 버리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걸 가지고 교회 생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결국 그런 유독한 교회 하나만 있어도 교회는 뭐 한다고 그랬어요? 죽을 수 있다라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사도행전 교회 여섯 개 프레임 중에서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다섯 번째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를 맺는 교회. 자, 오늘 본문의 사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 했다. 자, 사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십사 절 말씀 시작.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또 한 마음이 나와요. 한 마음. 사 장 삼십이 절 시작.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한 마음과 또 뭐가 있어요? 한 뜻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 구절만 보아도 사도행전에 나오는 첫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가를 능히 짐작하고도 남음있지 않겠습니까? 건강한 교회 열쇠예요. 우리 교회의 연구표가 뭐예요? 지금 말씀의 제목이거든요. 연구표입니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가 왜 중요해서 왜 맨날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를 하는지를 아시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교회는 어떻게 하면 이런 교회를 만들 수 있을까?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면 같은 마음의 교회로 회복될 수 있을까? 오늘 말씀 세 가지인데 그 중에 두 가지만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닮아 배워야 합니다. 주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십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십칠 장에 긴 기도를 하시는데 이 기도를 가르쳐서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요한복음 십칠 장에 이름을 붙여놓고 있습니다.
그 기도를 쭉 보면 특별히 십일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십일 절. 자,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십삼 절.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짧은 구절 속에서 하나 되게라는 말이 반복되는 모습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우리가 누구예요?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인 것처럼 저 모든 제자들, 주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마지막 대제사장의 기도를 드리면서 간절히 또 간절히 핏방울, 어, 땀방울이 핏방울 되듯이 기도한 제목은 그것이었습니다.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왜요? 교회가 세워지고 모든 교회 구성원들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악한 세상 위에서 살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반복되는 기도가 뭐예요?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항상 아버지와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셨습니다. 삼위일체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셨고 주님이 계신 곳에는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놀라운 것. 주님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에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하나님께로 가기 전에 간절히 기도하신 내용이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신 것처럼 저들 모든 제자가 하나 되지 않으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많이 모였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찬양을 좀 많이 불러, 부르셨나요? 예, 목자를 통해서 어, 주신 우리 예배 준비 팀장님이시 보내신 찬양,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양인데요. 그 찬양을 보시면 뭐라고 그래요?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이게 진정한 교회라고 노래했지 않습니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을 알아가는 교회. 이 절이 참 중요하더라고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됨의 소중함을 아는 교회. 오늘 본문의 주제예요. 오늘 주제에 맞게 꼭 맞는 찬양을 우리 집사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 어, 서로 가사를, 어, 서로 가사를 깊이 아는, 예, 서로가 서로를, 예, 제가 지금 눈이 요즘에 안경이 지금 안 맞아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라고 우리가 찬양을 불렀어요. 많이 불러보셨죠? 예, 여러 번 불러서 그 교회, 어, 찬양을 많이 불러오라고 그렇게 했는데 아마 많이 불러보셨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많이 모이느냐, 아니면 어떤 일을 교회가 하는 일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됨이 제일 먼저 중요하고 중심적으로 중요하고, 이것 바탕 위에 다른 일들이 하나하나 세워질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교회요, 사도행전 교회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먼저 성도들이 진실로 주님과 하나가 되는 교회, 성령님과 하나가 되는 교회. 여러분, 실제로 사람들끼리 하나가 되기 어려워요. 세상은 물론 여러 하나 될 요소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궁극적인 목적이 있을 때는 하나 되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성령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성령님이 함께하는 공동체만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비결은 뭐예요? 성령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포도나무 비유를 생각하면 돼요. 포도나무 비유. 포도나무가 가지에서 잘라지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그 포도나무 가지는 말라진다. 그 가지, 잘라진 가지가 다른 가지에 가다 붙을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우리가 이것을 기억한다면 주님과 하나 되는 비결, 이게 중요하고, 또 성도끼리 하나가 되는 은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본을 보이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주님과 하나님이 하나 된 것을 우리가 닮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됨으로 몸된 교회를 잘 섬겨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세상의 흐름에 몰리지 않도록 교회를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서로 마음이 다르고 뜻이 다르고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어느 나라건 하나 되기가 어려워요.
우방이라고 하지만 어느 순간에 돌아설지 몰라요. 그래서 어디 가든지 항상 싸움을 하고 또 투쟁도 하고 전쟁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사는 세상은 영광스러운 나라가 아니라 원수가 지배하는, 공중의 원수가 지배하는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계층과 계층 구조에 의해서 나눠지고 빈부귀천 때문에 또 나눠지게 되고 이익과 분배에 의해서 나눠지는 나라 나라이기 때문에 다툼이 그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모든 세상 나라들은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끊이지 않는 것이 세상 나라들의 모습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하나 되기는 힘들지만 성령님이 하나 될 때만이 비로소 교회건 공동체건 함께 하나가 되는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가 명심할 것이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교회에 와서는 세상 이론 말하지 말자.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교회에 와서는 정치 얘기 좀 하지 마십시오. 네, 내 당, 여당이다, 야당이다 그런 얘기는 교회 와서 하지 말고 세상에 가서는 하셔도 되지만 교회 와서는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가 이걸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세상의 사고방식 어지럽히고 교회도 세상처럼 싸움과 분열밖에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세상적인 가치, 세상적인 이론들을 말하지 말자. 교회 와서는 오직 주님을 이야기하고 주님을 말하고 어떻게 하면 주님께 영광 돌리고 어떻게 하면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계명과 명령을 지킬 것인가를 서로 나누고 은혜 나누는 것이 간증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마귀 사탄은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교회가 서로 같은 말 품지 않도록, 같은 말 하지 않도록, 같은 뜻이 되지 않도록 갈려놓으려고 지금도 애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악 가운데 최고의 악은 성도들의 마음을 갈라놓고 상처를 주고 교회 몸을 분열시키는 죄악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이후의 교회들은 한결같은 주제가 뭐예요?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초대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했던 것이 같은 말, 같은 마음을 갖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건강교회 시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고린도 교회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예요. 영적인 능력이 충, 충만했어요. 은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서로 자기 은사를 자랑했습니다. 자기 은사가 제일이라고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파당이 갈라졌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는 아볼로가 목회하고 있는, 목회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아볼로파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전임자입니다. 바울파가 있었습니다. 아니 우리 수제자 게바파다, 게바파가 있었습니다. 아니 우리 이파 저파 아니다, 우리는 그리스도파다, 그리스도파가 있었습니다. 이런 많은 분야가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간절히 원한 것이 무엇입니까? 같은 말 해라, 같은 마음을 품어라, 같은 뜻으로 하나 되라, 그래서 같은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힘써 지키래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라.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라. 이것이 교회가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 안팎으로 교회가 현대 지금 최대 위기라고 이구동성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들마다 많은 교회들이 사단의 궤계에 넘어지고 있는 거예요. 시한폭탄 마냥 분열의 징조와 싸움의 요소가 잠재되어 있고 어느 순간에 폭발할지 모르는 그런 뭐 많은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흐름에 물들지 않도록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만 우리가 사단에게 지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사도행전 교회로부터 멀어지게 되었고 자꾸만 사도행전 원형교회로부터 변질되어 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서로 비판하고 원망하고 세상 사는 방식으로 절대로 살아서는 이제는 안 된다. 그러므로 성령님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 임재하여 충만한 교회가 됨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하나됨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할 줄로 믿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나부터 바꿔나가자. 나부터 원형교회를 닮자. 나부터 사도행전 교회 성도가 되자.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자신을 서로 오픈하고 서로 나누고 서로 대접하고 서로 도와주고 나보다는 항상 남을 높여주고 나는 낮고 낮아지고 내게 돌아온 것을 계산하지 말고 서로 칭찬해주고 서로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이런 교회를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다 우리 교회의 주역이요 한국교회 역사의 주인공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러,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정말 같은 마음을 갖고 같은 뜻, 같은 마음과 같은 뜻, 그 같은 열매, 같은 열매는 뭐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구약의 지상대 사명이라고 할 수 있는 모든 자녀를 제자를 삼아서 신앙의 명문가 만들어서 천대까지 그 복을 이어가고, 신약의 지상대 사명대로 모든 민족을 제자 삼기 위해서 가기도 하고 보내기도 하고 기도해서 선교하는 교회를 만들어 천백십이 세계를 이루는 생명 공동체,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다 같이 같은 말, 아, 심착 한번 해보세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 맺는 교회. 누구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나로부터, 저와 여러분으로부터 이 일은 시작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첫째로 우리는 주님이 하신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하나가 돼야 된다. 두 번째, 세상의 흐름에 물들지 않도록 교회를 지켜나가야 된다. 세 번째는 한 사명, 한 비전, 한 목표를 위해서 서로가 연합해야 된다. 이 세 번째는 오후 시간에 이어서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이 비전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어서 참 감사드려요. 여러분이 기도한 일에 동참해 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우리 교회가 이것을 위해서 건강교회를 일궈나감을 위해서 서로 힘쓰고 애쓰는 그런 역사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서 약속대로 교회 생활을 통해서 많은 복을 받아 누리는 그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